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장 마감 이후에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재영솔루텍이죠. 자, 흐름으로 볼 때 여러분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중간중간에 조정 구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자, 이 기세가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자, 오늘도 보세요. 어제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오늘도 전일 대비 무려 칠 점 이팔 퍼센트나 상승했고 거침없이 올라갑니다. 시간에서 올렸죠. 자, 플러스 일 점 팔일 퍼센트. 사실 내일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거는 시초가부터도 상승으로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 사실상 이 주가는요, 개미가 걱정하는 거와 반대로 갑니다. 자, 세력들은 개미가 생각하는 거 다 알고 예측하고 있거든요. 뭐 전환사채 걱정이라든지 뭐 투자 경고 걱정, 다음에 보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 여러분 휴림 로봇 재무 보고 오면 왜 재영솔루텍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자, 전 그래서 이 종목 제이의 뭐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삼십 배 신화를 쓸 수도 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세계 최고라는 이 에이에프 관련된 액추에이터 테크입니다. 자, 로봇주의 신기원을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모멘텀이니까, 자, 여러분 레인보유, 자, 삼십 퍼센트를 넘기는 그날까지 여러분 홀딩하시면 되는 겁니다. 절대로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자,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은요, 시월 중순부터 시작된 상승 흐름이, 그쵸? 어떻게 됩니까? 전반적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렇잖아요. 그리고 십일월 초부터는 어떻게 됐습니까? 완만한 상승 기반을 확보한 다음에 연속적인 양봉 흐름을 보이면서 완전히 우상향 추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미 모두 정배열을 지금 구축하면서 기술적 상승까지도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 역시도 과거 대비 크게 증가했고, 자, 가격 탄력성을 높이는 요소를 현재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저는요, 충분히 어닝 서프라이즈는 기본적으로 가져갈 거고, 자, 사 분기도 크게 상승하면서 이 흐름이 더 크게 당분간 예상, 어, 흐름 그대로 움직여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모멘텀도 있고, 자, 중장기로 가져가 전혀 손색이 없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워낙 지금 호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강력한 개별 호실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자리에 절대로 물량 뺏기지 마세요. 내일도 치고 올라갑니다. 좀 그래서 자, 지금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상승할 텐데, 여러분들은 최소 이번 달 특히 십이월까지 얼마까지 지금 예상하고 계시나요? 최소 몇만 원 가야지 맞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저는 그래서 황금 로또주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종목이 곧 품절주 될 거고, 세계 최초의 초소형 초정밀 로봇 눈과 손입니다.
조만간 정말 빠른 속도로 올라갈 텐데 여러분 정말 크게 오른 다음에 그제서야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이 오히려 한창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빠르게 이 정보, 자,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제 주말을 앞두고 긴급 속보입니다. 이건 빠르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어차피 여러분 재영솔루텍은 다시 불 붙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그렇고요, 로봇까지. 자, 가장 화두가 될 수 있는, 엮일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강력하게 남아 있으니까요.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 빠르게 들고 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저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더 크게 갑니다. 지금 스마트폰 부품에서 이 로봇 관절까지 어찌 보면 지금 휴머노이드 시대의 정말 숨은 강자거든요. 앞으로 이 로봇 산업의 정말 대전환에 나서면서 주가의 흐름도 더 큰 상승폭을 키워갑니다. 향후 대세가 사실 액추에이터일 뿐만 아니라 로봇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 지금 템버거 좀 예상하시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되, 내가 현재 얼마의 매수를 했고 평단이 얼마인지 알려주신 분들 제가 맞춤형 피드백으로 충분하게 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제가 또 여러분들 소통하기 위해서 자 충분하게 자 소통만 만들어 놓고 운영 중에 있거든요. 자, 빠르게 입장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재영솔루텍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문자로 재영이라 남기신 순간 실시간 정보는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받고 나서 여러분 제가 확실한 대응 방법이라든지 이제 앞으로 구간 구간에서의 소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요? 세력들이 흔들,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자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재영솔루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재영솔루텍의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닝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정말 큰 폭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자, 실적도 실적이지만 또 강력한 개별 호재까지 줄줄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신고가 경신 여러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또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요. 최근에 여러분 한 달 동안 보세요. 계속 우상향 추세였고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었습니다. 뭐 특별한 공시 수주량은 없지만 오히려 지금 시장 수급 자체가 거의 주가를 견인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뭐 카메라, 모듈, 전자부품 관련주면서 또 로봇도 엮여 있고 지금 한두 가지 엮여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죠. 이 채택 모델 확대와 더불어서 지금 주요 고객사 내에서도 점유율을 큰 폭으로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자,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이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일일이 다 열거하지 않더라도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보도 함께 공유할 텐데, 자, 보세요. 지금 특히나 이 오아이에스 무시 못하죠, 여러분. 특별한 기술이거든요. 자, 오아이에스 브이씨엠 전 제품군이 확보를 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정밀 구동 기술로 글로벌 경쟁력, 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경쟁력을 지금 갖춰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차피 글로벌 시장에서도요, 자, 휴머노이드 지금 로봇 상용화가 가시화되고 있고, 자, 재영솔루텍의 독보적인 기술 전환이 앞으로 스마트 디바이스 시대를 넘어서서 자, 로보틱스 시대로의 연결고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차세대 지금 오아이에스, 그렇죠? Optical Imaging, 자, Stabilization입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굉장히 이슈가 될 겁니다. 당분간요. 생산 능력 확대와 더불어서 매출도 성장하게 될 거고, 무엇보다 이 수익성을 충분히 끌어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이거요 무조건 성장 모멘텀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정보는 뭐다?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자, 내가 먼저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일단은 우상향 추세로 가고 있고, 자, 투경을 잘 피해가면서 조정 구간도 이렇게 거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핸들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기에 지금부터 늦지 않았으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수 타점 잡으시면 돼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유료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 거니까요. 확실한 기회를 붙들기만 하시면 돼요. 재영솔루텍 정보 무료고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인데 사실 제가 이 재영솔루텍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거든요. 본인들의 이제 상황 이제 설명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셔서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맞춤형으로 피드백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늦진 않았습니다. 뭐 신규로 들어오신 분도 계실 것 같고, 기존 주주님들 지금 그냥 관망만 하신 분 계시죠. 여러분 관망으로 끝낼 문제가 아닙니다. 마냥 손 놓을 때도 아니고요. 자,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지금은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여러분 주가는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종목 없잖아요. 조금만 하락하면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가는 게 바로 일 위 일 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최소 중장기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재영솔루텍 어차피 정보는 무료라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을 실시간으로 재영이라 남기신 순간 제가 바로 답변 드릴게요. 자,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신 분들도 제가 빠른 답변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시-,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공 투자 이어가시고요. 십일월에 특별한 이벤트, 이거는 꼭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요 이렇게 미장에서 준 힌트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핵 잠수함 관련주이면서 자, 어디일지, 자, 여러 가지 지금 이슈와 테마가 엮여 있는데요. 이 젠슨 황의 최근에 또 방문 힌트 이력도 있고요. 지금은 당장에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엮여 있단 말이에요. 딱 한 종목, 딱 한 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정말 여러분 놓치면 후회하시기 때문에 좀 빠르게 가지고 나왔고요. 이 저가 매력의 핵심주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지면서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고, 확실한 재료와 또 이슈가 있는 대형 호재가 무려 두 개거든요. 특히 지금 무상증자 이슈와 또 엠에이에 대한 부분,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공시, 또 수주에 대한 기대감, 또 거대한 자본까지, 자, 중국 자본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일월 달부터 바닥권에서부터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되어 있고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요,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유보율이 지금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거고요. 여기에 또 이 자본금과 자본 총계가 각각 이렇게 해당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안정감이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세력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겠죠. 이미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집 완료된 상태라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지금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품절주죠. 나중에 여러분 매수가 걸어놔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저점에서부터 터질 수 있는 저점 매력 테마주다. 뭐 무상증자 이제 곧 발표 임박할 거고요. 현재도 꾸준히 차트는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특히나 현재 제 영상 보신 분요, 이제 앞으로의 위험 부담, 자, 리스크 없이도 안전 투자가 충분히 가능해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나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큰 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나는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 나는 욕심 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최소 원금 확보라든지 용돈 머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리스크 없이 안전 투자 가능합니다. 자, 그러기에 지금 이 종목은 여러분 특히 차트로 볼 때는 이미 세력들이 매집 구간에서, 왜냐면 이게 급등주 차트거든요. 꾸준히 매집하고 나서 저점에서 매수를 했더니 크게 상승하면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이죠.
충분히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고점에서 매도하게 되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제가 이 종목 딱 한 종목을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런 굉장히 유사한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이 한창 기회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관련해서는요, 특히나 빠르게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립니다. 자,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아직도 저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늦지 않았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번호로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요, 자, 빠르게 제가 도와드릴 텐데 일단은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운영 중에 있고요. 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으로 나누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 특히나 단타주라든지 뭐 스윙주 내지는 이제 중장기 나의 포트 관리를 제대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특히 지금껏 복잡하고 어렵다는 이유로 포기하신 고객분들 장난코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 가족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은요. 그래서 아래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순차적으로 제가 답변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주식 공부방, 소통방 안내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위해서 자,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 제가요, 또 여러분과 또 시월에 흐름도 지나가고 이제 십일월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십일월 첫날부터 자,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 한 달 동안 제가 또 풍성한 가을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 간단하죠. 일단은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보내시면 돼요. 남겨주시는 분들. 일단 문자 주신 분들한테 제가 무료 추천 종목 당연히 드릴 거고, 여기에 하나 더 단톡방 링크를 빠르게 보내드립니다. 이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요, 또 추첨을 통해서는 추가적으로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아낌없이 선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확실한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좋은 결과도 만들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끝으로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사육 자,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그냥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추천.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 일단은 빠르게 모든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요. 아, 물론 무료로 공유해 드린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추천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십일월 한 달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